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예쁜 도일리를 한번 떠볼게요. 컵받침이나 화분 받침 같은 걸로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은 여름 콘사고요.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6호로 뜨겠습니다. 먼저 사슬 6개를 뜰게요. 이거를 이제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서 꽉 묶어서 이 다음부터 카운트를 하기도 하는데 저는 그냥 첫 코부터 카운트를 할게요. 그래서 지금 이게 한 코 뜬 거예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뜨고 첫 코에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그리고 사슬을 3개, 이 링 안에다가 한길 긴뜨기 16개를 뜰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아시는 분들은 건너뛰셔도 돼요. 그래서 사슬 3개 뜨고 우리 이제 한길 하나 뜬 거니까 총 15개만 뜨면 돼요. 실제로 한길 긴뜨기는 15개만 뜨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거 포함해서 16개를 떠서 올게요. 이렇게 총 16개를 떴고요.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여기 사슬 하나, 둘, 셋 이렇게 세셔도 되고 여기에 한길긴뜨기 머리 전에 있는 사슬에 찔러서 빼뜨기를 해도 됩니다. 뒤로 찌르지 마시고 바로 위에 찔러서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사슬 3개, 이게 이제 한길긴뜨기 하나 떴다고 보시면 되고요. 사이에 사슬 2개를 넣어줄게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슬 5코를 뜬 거예요. 그리고 한길긴뜨기를 같은 자리에 우리 빼뜨기 한 코 있잖아요. 거기다 하는데 이렇게 찔러도 되고 그냥 여기에 찔러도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길 사이에 사슬 2개가 들어갔고 이거를 이제 한 무늬를 본다면 그 사이에 사슬 1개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한 코를 건너가서 다음 코에 이거 이제 이 부분에서 아마 가장 많이 헷갈릴 거예요. 이게 여기가 사슬, 이게 한 코고요. 그 다음 코가 이거예요. 이게 이렇게 언뜻 보면은 마치 이게 코가 아닌 것처럼 보이거든요. 지금 이 코처럼 보여요. 근데 다음 코는 이 코예요. 그래서 이 코를 건너가서 여기에 뜨는 거예요.
이거를 코로 파악을 해주셔야 합니다. 여기 한길 머리가 이거예요. 우리 지금 사슬 여기에 이거를 뜬 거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는데 무늬 코수가 안 맞는다 하시면 여기 앞부분 요거 확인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쨌든 사슬 2개, 한길 하나, 사슬 2개, 한길 하나를 같은 자리에 같은 코에 떠줍니다. 그리고 무늬와 무늬 사이에는 사슬 하나, 이거는 한 코를 건너가요. 다음 코에 한길 하나, 사슬 2개, 같은 자리에 한길 하나, 사슬 하나. 요거를 한 세트로 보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고요. 이제 사슬 하나까지 뜨고 빼뜨기로 할게요. 그래서 우리 여기서 한길 긴뜨기 부분은 하나, 둘, 세 번째 여기에요. 아니면은 위에서 셌을 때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세셔도 되고, 왜냐면 우리 코와 코 사이에 사슬 2개 넣어줬으니까 그 다음 코가 맞아요. 이렇게 해서 빼뜨기로 연결을 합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우리 사슬 두 코 뜬 부분 있잖아요. 거기에 풍덩 찔러서 뜰 거예요. 근데 다 둘둘둘이에요. 그래서 우리 여기에 풍덩 찔러서 뜬다고 했는데 여기 코가 여기에 있잖아요. 그래서 코바늘에서 자리 이동은 빼뜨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풍덩 찔러서 이렇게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셋. 둘둘둘이라고 했죠. 그래서 한 길을 하나를 여기에 풍덩 찔러서 떠주세요. 그러면 어쨌든 결과적으로 한길 두 코를 떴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사슬을 2개, 그리고 다시 같은 자리에 풍덩 찔러서 한길 2개. 그래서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를 뜬 거예요. 그리고 무늬와 무늬 사이를 전단에는 사슬 하나 넣었잖아요. 이번에는 사슬 2개입니다. 그래서 둘둘둘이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다시 찌르는 위치는 항상 여기, 사슬 두 코 뜬 부분 여기에 찔러 주시면 돼요. 여기에 그냥 풍덩 찔러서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
그리고 사슬 2개 뜨고 다시 여기에 한길 2개, 사슬 2개, 한길 2개입니다. 이런 식으로 떠서 한 바퀴 돌아올게요. 제가 이거를 찍는 영상이 조금 빠를 수 있어요. 어쨌든 저는 이거는 한길 긴뜨기, 사슬뜨기 이런 거는 마스터 한 분들이 어쨌든 이런 걸 보고 뜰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마스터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설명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찌르는 위치랑 만드는 개수, 그거를 중점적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사슬뜨기 이런 거를 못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만약에 뜨고 싶다고 하시면 먼저 다른 기초 영상, 한길긴뜨기 뜨는 법, 사슬뜨기 뜨는 법 이런 거를 먼저 마스터를 하고 이렇게 작품을 만드는 영상을 보셔야 해요. 그래서 어쨌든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와서 사슬 두 코 뜨고 또 빼뜨기를 할게요. 한길 사슬 앞에 있는 코에 찔러서 빼뜨기를 하셔도 되고, 여기부터 하나, 둘, 세 번째 사슬 코에 찔러서 빼뜨기를 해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 단도 <clears throat> 이제 뜨는 방법은 똑같고 위치도 똑같은데 셋, 셋, 셋이에요. 이번에는 둘둘 둘이었는, 전단에서는 둘둘 둘이었는데 이번에는 셋, 셋, 셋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 그리고 사슬 3개, 이제 이번에는 셋, 셋, 셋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한길 긴뜨기를 여기에 두 코를 뜰게요. 똑같이 풍덩 찔러서 그냥 뜨는 거예요. 그리고 사슬도 3코를 뜰게요. 그리고 다시 여기에 풍덩 찔러서 3코를 뜰게요. 이렇게 셋, 셋, 셋이 됐어요. 그리고 무늬와 무늬 사이에도 3개. 전단에서 둘둘 둘에서 이번에는 다 셋, 셋, 셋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뜨는 위치 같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풍덩 찔러서 앞에 뜬 거하고 똑같이 한길 3개, 사슬 3개, 그리고 한길 3개입니다. 그리고 사슬 3개. 이거는 어차피 이제 개수만 다르고 뜨는 위치나 방법은 똑같기 때문에 한 바퀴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한 바퀴 떠서 왔고요. 끝에 사슬 3개 뜨고, 이번에도 빼뜨기 하나, 둘, 세 번째. 그리고 이제 또 이쪽으로 이동을 해야 되죠. 빼뜨기로 옮겨갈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요 한길긴뜨기는 4코가 되고요. 요 사슬 부분 있잖아요. 이거는 3코가 됩니다. 그래서 전단을 기준으로 하자면 다 똑같은데 이제 한 길만 4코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슬 3개 뜨고 한 길을 3개를 떠서 4코를 만들죠. 4코가 됐어요. 그리고 사슬은 그냥 무조건 3코 뜨시면 돼요. 3코 뜨고 여기에 다시 4코. 그러니까 뜨는 위치나 방법은 똑같고 코수만 달라지는 거예요. 지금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무늬와 무늬 사이에 사슬 3코 떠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쨌든 한 길은 4코, 사슬은 3코. 그리고 뜨는 위치는 똑같이 여기에 한길 4코, 사슬 3개. 이거 어차피 계속 반복이라 제가 그냥 빨리 뜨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설명을 들으시면 아마 이해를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사슬 3개, 아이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한길 4개, 사슬은 다 3코씩 뜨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사슬 3개까지 하고 다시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그래서 이제 요 무늬는 끝났고요. 이제 다시 여기로 넘어가서 코수가 12코입니다. 한길 긴뜨기만 12코. 일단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 그래서 뜨는 방법은 똑같아요. 사슬 3코 뜨고 한길 긴뜨기를 12코니까 이제 지금 2코 뜬 거예요. 그래서 총 10코를 더 뜰게요. 사슬 없이 총 12코를 떴습니다. 여기 기둥사슬 3코 포함해서 12코를 뜬 거예요. 그리고 사슬 3코를 떠주세요. 3코 뜨고 여기에 요 무늬와 무늬 사이에 사슬 3코 뜬 여기에 그냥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거의 반복입니다. 그래서 사슬 3코 뜨고 다시 여기에 한길 12개 하고 또 이것처럼 사슬 3코 뜨고 짧은뜨기 하고, 어떻게 뜨시는지 아시겠죠? 여기에 12개, 한길 12개, 사슬 3개 짧은뜨기, 사슬 3개 하고 또 무늬 연결. 이렇게 떠서 돌아올게요. 이렇게 끝까지 떠왔고요. 여기에 이제 세 번째 코에 똑같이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자면 일단 이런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단을 뜰게요. 사슬을 4코를 뜰게요. 이 4코 중에 3코는 한길 긴뜨기고 하나는 이 사이에 들어가는 코예요. 그래서 매 코마다 그 다음 코가 요거예요. 요거 반 잘린 것처럼 보이는 요 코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찔러서 한길 긴뜨기 하나 뜰게요. 우리 여기 사슬 4코를 떴기 때문에 한길 사이에 사슬 하나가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반복을 할 겁니다. 사슬 하나, 그리고 다음 코에 한길 하나, 사슬 하나, 한길 하나. 매 코마다 한길 긴뜨기를 뜨는데 사이에 사슬 한 코씩을 넣어 줄게요. 이런 식으로 떠서 올게요. 이렇게 떠왔는데요. 결국 우리 여기 한길 12개 떴잖아요. 그래서 위에도 한길 12개예요. 매 코마다 한길 긴뜨기 한 코씩을 떴기 때문에 단지 그 사이에 사슬 한 코씩을 그냥 넣어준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한길 긴뜨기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사슬은 뜨지 않고 바로 여기 우리 짧은뜨기 뜬데 여기에 다시 짧은뜨기를 뜰게요. 이게 한 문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 바로 한길 뜨고 짧은뜨기 했으니까 여기서 똑같이 시작하시면 돼요. 바로 한길, 사슬은 뜨지 않습니다. 바로 한길 뜨고 사슬 하나, 한길 하나, 사슬 하나, 또 반복이에요. 이렇게 여기에는 사슬이 들어가지 않고 나머지는 다 한길긴뜨기 뜨는데 사슬 한 코씩 넣고 이런 식으로 한 바퀴 떠서 올게요. 제가 뜨다가 실이 부족해서 새로운 실을 걸어서 떴습니다. 어쨌든 여기 세 번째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고 이제 마지막 단을 뜰게요. 사슬 3코 짧은뜨기 이거를 뜰 건데 위치는 여기에서 뜰 겁니다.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걸로 보시면 여기 사슬 하나 우리 사이에 넣은 부분이 여기부터잖아요. 그러니까 뭐 한길긴뜨기 하나, 두 번째 여기부터, 여기에는 뜨지 않고 여기부터 뜰 거고요. 여기 끝에도 여기는 뜨지 않고 여기 똑같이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만 뜰 거예요. 이것도 이제 피코뜨기인데 우리 여기서 뜰 거기 때문에 빼뜨기로 이동을 할게요. 여기 사슬 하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여기에 그냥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 하나 뜰게요. 그리고 사슬을 하나, 둘, 세 개 뜨고 다음 여기에 짧은뜨기, 그리고 하나, 둘, 셋 뜨고 여기에 짧은뜨기, 셋, 짧은뜨기. 이거를 이제 반복을 해서 계속 뜨시면 됩니다. 사슬 3코 짧은뜨기, 사슬 3코 짧은뜨기. 아까 뜨는 위치는 여기까지 뜬다고 했잖아요. 여기까지. 여기 짧은뜨기인 거고 여기 한 길 하나, 두 개, 요 사이에 한 길 두 번째와 세 번째 사이까지만 뜨고 다시 반대편으로 넘어갈게요. 우리 시작을 여기서 했어요. 이게 아니고 이거예요. 여기 한길긴뜨기 하나, 둘 옆에 여기에 풍덩 찔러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그리고 똑같습니다. 사슬 3개, 짧은뜨기, 이렇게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 돌리면 돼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한 바퀴 떠왔고요. 여기 지금 짧은뜨기까지 떴잖아요. 얘를 실을 그냥 하나 이렇게 쭉 빼주세요. 그 상태에서 그냥 쭉 뺀 거예요. 그리고 우리 여기 짧은 여기에 짧은뜨기 떴어요. 그쵸? 그 옆에 코 머리에 이렇게 찔러주세요. 이게 이제 코바늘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방법이에요. 영상이 따로 있기는 한데 이걸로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우리 마지막 짧은뜨기 한 코 머리 여기에서 이렇게 얘를 빼주세요. 이 실을 다시 일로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여기 이제 머리가 생긴 건데 이 머리가 우리 짧은뜨기 머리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짧은뜨기 한 거. 굳이 이렇게 뭐 마무리 안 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그냥 이렇게 하면 조금 더 깔끔한 것 같기는 해요. 여기 코가 요대로 이제 살아나니까. 그리고 뒤에서 이제 묶어 주시면 되고, 이게 실을 정리하고 보여드려야 더 예쁜데 어쨌든 이런 느낌입니다. 이게 지금 제 손 사이즈를 봤을 때 이 정도네요. 이게 지금 여기 제가 테두리를 두른 게 반짝이가 있어서 좀 화려하잖아요. 예, 이런 거를 테두리로 두르니까 전체적으로 더 화사해지고 예뻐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뜨고 남은 이렇게 반짝이가 들어간 실 좀 화려한 게 있으면 이렇게 테두리 실로 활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